예, 오늘 영상에서는 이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라는 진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세상 사는 게 흑백 논리로 딱 나눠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. 오늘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릴 거는 이 면허 대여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이 면대라고 하죠, 줄임말로. 면허 대여라는 게 어떤 거냐. 이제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건설회사가 있고 면허를 대여해서 공사를 해주시는 이런 업자들이 계십니다. 그리고 보통 이 업자들이 건축주하고 부동산 사무소나 아니면 지인을 통해서 만나게 되죠. 그래서 이 면허 대여업자와 건축주가 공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내가 공사를 얼마에 해주겠다, 공사 기간은 언제까지 해주겠다라는 얘기들을 나눕니다. 그런데 이 면허 대여업자는 건설업 면허가 없기 때문에 자기가 아는 시공사의 면허를 빌려옵니다. 이 면허를 빌려올 때 이 건축업자분은 면허에 대한 비용으로, 면허 대여에 대한 비용으로 그 시공사한테 공사비의 약 4% 정도를 지급을 합니다. 그럼 이 시공사는 자기가 면허를 유지하기 위한 일반 관리비라든가 본사 관리비 이런 비용들을 제하고 한 1, 2% 정도의 수익을 자기가 쉐어를 하는 그런 구도가 되는데, 당연히 불법입니다, 이거는. 그런데 이제 면대업자하고 건축주하고 이제 신뢰관계가 쌓여서 공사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, 이 면허 대여, 이 불법인 면허 대여의 계약 당사자는 이 시공사, 건설회사와 건축주가 계약 당사자가 되게 돼 있죠. 이 면대업자는 아무런 공식적인 계약 관계가 없습니다. 이 면허대여가 갑자기 많이 생기게 된 이유가, 예전에는 이제 직영공사를 할 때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200평까지, 그리고 일반 건물 같은 경우에는 150평까지는 건축주가 직접 공사를 한다라는 개념이 통했어요. 직영이라고 하는. 그래서 건축주가 이제 현장 관리를 하는 분을 고용을 하는 거죠. 한 달에 500만 원 이렇게 해서 고용을 해서 공사 진행을 시킵니다. 어쨌든 건축주가 직접 하는 그런 식이 되는 거죠. 그런데 현재는 다가구 주택처럼 사람이 주거용으로 쓰는 건물은 아예 건축주가 직영으로 하는 게 불가능해졌어요. 법이 바뀌었죠. 그리고 일반 건물 같은 경우에도 60평까지만 할 수 있도록 규제를 해놨습니다. 줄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주거용으로 쓰는 건물들은 직영공사가 불가능한 거예요. 건축주 직영공사가 불가능하고 건설업 면허가 있는 회사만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이제 이런 식으로 건축주 직영으로 해서 자기가 현장 관리를 하면서 일을 해줬던 그 업자분들이 할 게 없어진 거죠. 면허를 내거나 아니면 면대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게 됐습니다.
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면허 대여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인데, 면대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법적으로도 불법이고요. 건축주 입장에서 보게 되면 면대업자, 건축업자가 공식적인 계약관계가 없다 보니까 일이 잘 진행되고 서로 사이가 좋을 때는 괜찮은데, 공사비에 대한 분쟁이 발생이 되거나 아니면 하자에 대한 부분이 생겼을 때 이 책임이 공식적으로는 내가 계약을 했던 그 시공사, 면대를 해준 그 건설회사에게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건설회사는 자기가 일을 한 것도 아니고 공사를 한 것도 아니다 보니까 공사비 분쟁이라든가 하자 책임에 대해서 자기도 한 발 빼려고 해요. 그리고 면대업자는 공사 끝나고 나서 돈 받아간 다음에 사라집니다. 거의 대부분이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축주 입장에서는 닭 쫓던 개가 지붕 쳐다보는 그런 식이 되게 되겠죠. 그래서 굉장히 불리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면허를 대여해서 공사를 하는, 어차피 불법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좀 부정적인 입장인데요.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내용이 요거하고 좀 다른 내용이에요. 얼마 전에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상담을 오셨는데, 그 상담 오신 분이 상가주택을 두 동을 동시에 짓고 계시는 거예요. 처음 하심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한꺼번에 두 개를 짓고 계시는데, 이 두 동의 상가주택을 한 사람의 그 면대업자, 면대에서 공사하시는 그 업자한테 맡긴 거예요. 그런데 준공이 지금 한 달 정도 남았어요. 한 달 정도 남았는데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상담이 오셨습니다. 뭔가를 고민해야 될 것 같은데 고민할 게 없으니까 불안하신 거예요. 그래서 저에게 상담을 오셨는데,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면대해서 공사를 하시는 이분이 굉장히 좀 특이하시더라고요. 일단 공사비가 굉장히 저렴했어요. 시중 요즘 상가주택을 짓는 금액 대비해 가지고 굉장히 저렴했고, 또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땅을 처음에 토공사를 하려고 땅을 팠는데 이 토사에 석탄기, 폐기물이죠. 폐기물이 섞여져 있는 거였어요. 그러면 통상적으로 이 공사를 처음 시작할 때 이런 게 생기게 되면 대부분의 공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 건축주한테 이 폐기물 비용에 대해서 요구를 하거나 공사를 멈추고 이 비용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시작을 하시려고 합니다. 그런데 처음에 착공을 할 때쯤에 이런 일이 발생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면대하신 건축업자분은 상담 오신 그 건축주분에게 아무런 얘기가 없었어요. 물론 힘들다, 야 이거 굉장히 힘들게 처리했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기는 했는데, 이것 때문에 뭐 공사가 지연이 된다라든가 아니면 공사비를 더 달라라든가 이런 얘기들은 없으셨다고 해요. 게다가 공사비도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평당 50만 원, 60만 원 이상 더 싸게 지금 공사를 진행을 하고 계셨습니다.
원래 이 준공을 한 달 남겨놓게 되면 아무리 사이가 좋은 그 시공사와 건축주라고 하더라도 공사비가 증액이 되느냐 감액이 되느냐라는 부분, 그리고 공사기간을 맞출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서로 좀 고민을 하고 얘기를 많이 나누게 되고 어떤 경우에는 좀 틀어지기도 하고 그러는데, 그런 게 없으니까 이 건축주분이 굉장히 좀 허전하신 거예요. 뭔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고민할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요번에 상담을 하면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면대를 해서 공사를 하게 되면은 공사비는 좀 저렴하다고 처음에 생각할 수는 있지만, 공사비 분쟁이라든가 또 나중에 공사가 끝나고 나서 하자가 발생이 됐을 때 그에 대한 처리, 이런 부분에 있어서 면대를 해서 공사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이었는데, 제가 요번 상담을 하고 나서 어떤 생각을 다시 하게 됐냐면, 결국에는 면허 대여를 하던 안 하던 시공사가 어떤 데든 간에 결국에는 사람을 잘 만나야 일이 잘 되는구나. 결국에는 일이 되고 안 되고는 사람이다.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라는 진리를 다시 한번 좀 깨달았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면허 대여를 하는 거는 명백한 불법이고요. 면대를 하게 되면 건축주 입장에서 보게 되면 좋은 점보다는 안 좋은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건 명확한 사실이고요. 그런데 좀 특이한 케이스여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드렸어요. 여러분들도 이 신축 사업이나 건축 공사를 진행을 할 때 오늘 말씀드린 그런 분처럼 면허 대여를 하냐 안 하냐 그거를 떠나서 사람을 잘 만나는 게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느냐 아니면 좀 힘들게 가느냐에 대한 부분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면허 대여에 대한 설명을 곁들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신축을 하시거나 건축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